풀스윙보다는 오히려 컴팩트하게 약간 피니쉬를 가져가 주지 않고 여기로 이렇게 펀치샷 치는 느낌으로 좀. 안녕하세요. 홀인원TV의 박주영 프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이제 보기 전에는 이제 롱아이언에 대해서 먼저 보고 두 번째 이제 파트 2인 숏아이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롱아이언과 숏아이언 보면 제가 롱아이언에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제일 큰 차이점이 <clears throat> 길이, 클럽 길이의 정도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 로프트 각도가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좀 더 세워져 있으면서 탄도 자체가 굉장히 낮아질 수밖에 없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아무래도 이 롱아이언보다는 숏아이언 좀 더 제가 느끼기에는 컨택이 좀 더 편해요. 왜냐하면 짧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롱아이언보다는 조금 숏아이언부터가 좀 헤드 무게가 좀 더 묵직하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좀 더 컨택 면에서라든지 조금 더 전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이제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숏아이언도 잘 안 맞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은 방향성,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컨택면, 컨택이 내가 일관성 있게 나오지 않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지를 이제 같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파트 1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중간에서 오히려 약간 볼 하나 정도 왼쪽에 놓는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반면에 이제 숏아이언부터는 이제 많이 우측에 두실 필요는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우측에서 볼 반 개 정도? 볼 반 개 정도 <clears throat> 중간에서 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웨지부터는 조금 뭐 볼 하나 정도는 우측은 괜찮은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마찬가지로 지나치게 볼 우측에 논다고 하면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이제 내가 만약 앞바람이 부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캐리가 필요한데 한 클럽 크게 잡고 쳤을 때라든지, 그러면 내가 탄도를 좀 더 낮게 만들고 싶다 이런다든지 우측에 놓고 칠 수는 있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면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중간에서 볼 반 개 정도 우측에 놓고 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가장 이상적인 볼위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볼위치를 우측에 좀 중간에서 볼 반 개 정도 우측에 놓고 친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체중이 우선 왼쪽에 살짝 실리게 돼요. 아무래도 체중이 왼쪽에 지금처럼 중간에서 살짝 우측에 놓는다고 치면은, 반면에 우리가 제가 좀 갭이 있지만 드라이버를 같이 설명을 해준다면은 드라이버 왼발 쪽에 있으니까 어때요? 자연스럽게 상체가 떨어지면서 체중이 우측발에 실리게 되죠. 그러면 어때요? 컨택 자체가 밑에서 위로 올려치면서 어퍼 블로우식으로 쳐줄 수밖에 없죠.
근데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제가 반대로 볼 위치를 오히려 중간에서 우측에 놓는다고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체중이 왼발에 좀 실리기도 하고요. 보면은 여기가 한 55대 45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체 또한 어떻게 돼요? 살짝 기울어지게 되죠. 이렇게 되지는 포지션이 아니라 오히려 살짝 앞쪽으로 거의 중간쯤에 기울어지는 포지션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왼발 쪽에 좀 놓게 되면은 볼을 눌려치기가 굉장히 쉬운 포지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숏아이언이라든지 미들 아이언을 했을 때 가장 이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이제 셋업적인 면에서 내가 지나치게 많이 이러고 있지 않는지를 가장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볼의 위치를 중간에서 볼 반개 정도 우측에 놓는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체중은 오히려 살짝 왼쪽에 놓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컨택은 좀 더 쉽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좀 더 롱아이언이랑 어떻게 보면 다른 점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약간 <clears throat> 펀치샷의 느낌을 가장 많이 좀 가지는 편이에요. 왜냐면 롱아이언은 제가 파트 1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풀스윙을 해서 피니시 동작까지 그냥 넘겨줘라고 말을 했다면 좀 이제 숏아이언적인 부분에는 조금 컨택을 위해서 오히려 약간 펀치샷 느낌으로 좀 피니시를 여기까지만 좀 짧게 가져가 주려고 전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여기서. 그래도 거리는 어느 정도 다 가요. 피니시까지 가기보다는 제가 우선 한번 쳐볼게요. 지금처럼 오히려 약간 좀 펀치샷 진다는 느낌으로 좀 이렇게 잡아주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힘으로 이렇게 잡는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이렇게 컨택을 자연스럽게 하고 여기서 피니시 동작에서 좀 더 잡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방향성 때문이에요. 좀 더 롱아이언에 비해서 숏아이언의 방향성이 좀 흔들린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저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피니시를 좀 잡는, 어떻게 보면 잡는 동작을 좀 해주시면은 조금 더 컨택이라든지 방향성이 좀 괜찮아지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똑같이 피니시 동작을 이제 하기 위해서 손목을 많이 이렇게 써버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이게 손목 많이 쓰면 저처럼 지금 왼쪽으로 좀 많이 이렇게 말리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그게 아니라 약간 느낌에는 양손이 조금 더 리드를 해준다는 느낌이 강하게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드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쭉 넘어가는 느낌 있죠. 이렇게 컨택을 위해서 갔다가 그대로 쭉 넘어가는 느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손목으로 확 돌려버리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쭉 가져가는 느낌을 가져가 주시는 게 좋아요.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금 어떻게 보면 길이도 조금 길기도 하고 좀 완만하게 스윙 플레인을 가져가 준다고 한다면 숏아이언이나 웨지 같은 경우는 좀 더 가파르게 들어가지기 위해서 좀 느낌에는 오히려 약간 좀 가파르게 들어가지고 맞고 손목을 돌려버리는 동작보다는 그대로 좀 가져가는 느낌을 가져주시는 게 방향적인 면에서라든지 조금 임팩트 같은 것도 좀 더 훨씬 좋으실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의 위치는 중간에서 오히려 살짝 우측, 볼 반개 정도 우측에 놓고 자연스럽게 체중을 약간 왼쪽에 실어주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다가 제가 방금 어떤 느낌으로 했냐면 전 최대한 이 양손을 좀 리드해준다는 느낌을 강하게 가져가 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런 식으로 손목을 막 이렇게 확 돌려버리는 느낌보다는 어떻게 보면 드라이버나 좀 더 뭐 이렇게 좀 긴 클럽을 했을 때는 좀 더 오히려 저는 이렇게 던져주려고 손목을 이렇게 쓰려고 노력을 하지만 좀 더 숏아이언이라든지 웨지 같은 경우는 좀 더 오히려 쓰지 않고 오히려 약간 좀 가져가는 느낌을 좀 가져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좀 왼쪽으로 좀 말린다든지 이런 부분 좀 뒷땅이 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일관성 있는 임팩트라든지 방향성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기초적인 건 셋업을 올바르게 서주셔야 돼요. 볼의 위치를 내가 뭐 과도하게 우측에 놓는다든지 이런 동작이 아니라 볼의 위치는 딱 적당선, 이상적인 볼의 위치는 중간에서 살짝 볼 반개 정도 우측에 놓는다고 하시고 체중을 살짝 왼쪽, 자연스럽게 왼쪽에 두고요. 여기서 체크할 때 너무 상체가 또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도록 같이 따라가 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양손을 좀 리드한다는 느낌? 지금 엄청 저 몇 개 한 3개 정도 쳤나요 지금? 3개 정도 쳤는데 다 지금 잘 맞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렇게 눌러 쳐질 수밖에 없는 포지션을 만드는 셋업 때문 영향도 있고요. 제가 좀 더 롱아이언을 쳤을 때보다 좀 더 내가 느낌에는 좀 그냥 이렇게 프리하게 좀 넘어가는 느낌보다 오히려 약간 좀 펀치샷적인 느낌으로 가져가 주는 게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거에서 훨씬 낫다는 거죠. 그래서 롱아이언을 제가 피니쉬를 끝까지 하라고 제가 만약에 말을 했더라면 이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약간 임팩트를 위해서 펀치샷적인 느낌을 좀 가져가 주는 게 좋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는 다 나가실 거예요. 왜냐하면 탄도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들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 뭐 뒷땅에 top ball, 뭐 생크 이런 부분도 있지만 오히려 그런 임팩트를 좀 더 실수를 덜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조금 양손을 리드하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는 게 좋다는 거죠. 롱아이언에 비해서는. 그래서 좀 더 펀치샷 치는 느낌으로 조금 어떻게 보면 잡아지는 느낌? 이렇게 하신다면 조금 훨씬 더 일관성 있는 임팩트를 만들어내기가 쉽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약간 가져가는 느낌. 오히려 조금 가져가는 느낌으로 가져주시면은 훨씬 뒷땅도 나기가 좀 훨씬 더 뒷땅에서 벗어나기도 쉽고 top ball 같은 것도 좀 더 눌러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쉬운 포지션을 만들어낼 수가 있으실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풀스윙으로 하기보다는 숏아이언이나 웨지샷 같은 경우는 좀 더 펀치샷적으로 가져가 주신다면은 훨씬 나은 임팩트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볼 포지션, 이제 중간에서 볼 반개 정도 우측에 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볼 포지션을 이렇게 놓더라도 상체 또한 너무 지나치게 여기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도록, 아니면 너무 이렇게 되지 않도록 볼 포지션 우측에 살짝 놨으니까 체중을 살짝 55는 여기다 실려져 있는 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같이. 그리고 나머지 세 가지로는 마지막으로는 풀스윙보다는 오히려 컴팩트하게 약간 피니쉬를 가져가 주지 않고 여기로 이렇게 펀치샷 치는 느낌으로 좀 양손의 리드를 느껴지면서 좀 임팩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시면 훨씬 방향성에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홀인원TV의 박주영 프로였습니다.